국산 육 등급 이 세 루키 원경주 천 미터 부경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. 사 번 영성 프린스의 출발이 뒤처졌고 바깥쪽 구 번 미스고의 출발이 좋았습니다만 안쪽에 오 번 퍼니라이프도 빠르게 치고 나옵니다. 바깥쪽 구 번 미스고가 목차로 앞서 있고 안쪽에 오 번 퍼니라이프가 이 위로 칠 번 판타스틱 러브가 단독 삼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아델보스가 사 위로 오, 오, 육 위권에는 이 번 패트리엇과 삼 번 샤카가 따라붙고 육 번 블루 캡틴이 칠 위권 따라붙는 가운데 하위권에는 십 번 한센 이천과 팔 번 글로벌 최고 등이 달립니다. 오 번 퍼니라이프와 구 번 미스고 두 마리가 여전히 앞서 있습니다. 안쪽에 오 번 퍼니라이프가 근소하게 앞섭니다만 바깥쪽 추격해 나오는 구 번 미스고가 바깥쪽에서 앞서기 시작할 듯 구 번 미스고 선두에 안쪽에 오 번 퍼니라이프 이 위로 밀려났고 안쪽에서 일 번 아델보스가 치고 나옵니다. 구 번 미스고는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. 서승훈 기수 함께하는 구 번 미스고 추입력을 발휘하면서 단독 선두 굳히게 나섰습니다. 안쪽에 일 번 아델보스가 이 위까지 치고 나오고 외곽에 칠 번 판타스틱 러브도 삼 위권 도약합니다. 구 번 미스고 그 뒤에 일 번 칠 번 구 번 일 번 칠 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. 이세마들의 천 미터 경주 루키 원경주로 펼쳐졌던 부경의 이경주, 결국 구 번 미스고가 데뷔전에 이어서 이번 경주까지 추입